셋, 넷. 1시간 20분.
지금 몇 킬로 나왔어요? 좀 빠졌네요.
피 빠진 느낌 그냥.
<laughs>
빨리 그만해야 되는데. 으짜. 아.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아이고.
내일은 수업 늦게까지 있으세요?
수업은 9시 반? 반에 끝나고.
아, 축구를.
아, 내일 축구구나. 6, 7, 8. 상체 조금만 내려와서 할 거예요. 더, 오케이.
아, 계속 그러네요.
9, 10. 하나, 고개 살짝 들고. 둘, 이렇게. 셋, 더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아,
넷, 끝! 다섯, 여섯, 일곱. 자꾸, 자꾸 내려와요. 여기서.
아,
여덟, 아홉.
아, 네. 아, 아,
아이고, 어깨. 아, 저거 안 올려. 10. 하나, 둘, 셋, 넷.
갓!
오케이.
갓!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개,
아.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개, 호호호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와.
어휴.
지금 몇 킬로 나왔어요?
82 똑같은 것 같아요.
그게 좀 빠졌네요.
비슷해요, 근데 계속.
살짝?
네.
<laughs>
좀 붓기 빠진 느낌 그냥.
붓기 빠지면 다시 붓기 채우고.
<laughs> 쌤은요? 계속 그대로세요?
오늘 아침에 88 나왔거든요?
오.
전에 한 89점 몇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그거 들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아홉,
아! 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의 사선으로 올린다고 생각해야 직선이 되네요.
<laughs>
<laughs> 한참 앞으로 올리는 것 같은데.
이게 확실히 몸이 느끼는 거랑 실제로 움직이는 거랑 많이 달라서 또 몇 번 그렇게 움직이면은 그 정도까지 안 느껴지긴 해요.
네, 그러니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씨.
아, 새끼손가락이 저린 것 같아요.
<laughs>
어디서 눌리는 거지?
와, 그 광배 쪽에서 눌릴.
아.
다섯, 여섯, 일곱, 끝! 오.
여섯, 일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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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야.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1시간 20분.